반갑습니다. 보이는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경남 거제시 사등면 지석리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 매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매물은 바다 전망이 좋고요. 정원도 좀 예쁘게 꾸며져 있는 전원주택이라 실수요자분들이 좀 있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현장을 가보니까 지면에서 촬영을 할 때는 매물의 내부가 좀 잘 안 보이더라고요. 지대가 좀 높다 보니까. 그래서 드론 촬영분을 좀 참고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64%까지 인하되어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권리관계 같은 경우는 이 물건은 선순위 임차인이 있습니다. 자, 근저당보다 전입신고가 빠르고 배당 신청을 하긴 했지만 확정이 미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증금을 낙찰자가 안아야 될 수도 있다는 거 염두를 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증금은 500만 원으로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현장에 가더라도 매물을 정확하게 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 드론 영상을 보시고 현장에 가서 분위기 보시면서 가늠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매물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매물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매물의 위치 확인하시고요. 통영과 거제의 딱 중간입니다. 거제와 통영 각각 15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매물을 좀 더 확대해서 본 모습이고요. 자, 해당 매물지는 여기입니다. 뒤로는 숲세권으로 되어 있고요. 마을의 가장 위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닷가는 직선거리로 450m 정도 이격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를 하십시오. 자, 해당 매물지 위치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마을의 위쪽이고요. 뒤쪽은 숲으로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조금 가까이서 모습을 담아봤습니다. 자, 매물지고요. 차량 진출입은 전혀 문제가 없는 마을의 가장 위쪽이 되겠습니다. 자, 주택을 가까이서 담아봤습니다. 자, 공부상의 현황 참고를 하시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정원이 상당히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현장을 가시게 되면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없는데요. 지대가 높다 보니까. 자, 생각보다 예쁜 그런 전원주택인 점 참고를 하셔서 판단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택을 위쪽에서 촬영을 해봤고요. 경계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바라다 본 모습이 되겠고요. 자, 왼쪽에서 오른쪽을 바라다 본 모습입니다. 자, 석축을 쌓고 조경을 하고 전원주택을 짓는데 비용이 꽤 들어갔을 것 같은데요. 해당 매물은 이 가격이 나와 있습니다. 자, 경매 입찰 기일 및 자세한 정보는 자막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현장 영상과 드론 촬영분을 통해서 좀 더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